안녕하세요, 네모소년이에요. 구독 꾹꾹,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걸 접을 거예요. 이거 유튜브 구독 같은데? 유튜브라고 할게요. 유튜브 접기예요. 아니요, 얘는 여기 날리고 중에 한 장만 있으면 돼요. 우선요, 반을 접어요.
깜빡이다.
이 선과 이 선이 만나도록 반을 접습니다. 그리고요, 이건 어려운 게 아니고 쉬워요. 엄청 쉬운 거예요. 그 다음에요, 이 선이요, 아마도 한 이 선 정도와 만나도록 한 이 정도? 이 정도 하면 길이에요, 이게요. 그러면 이런, 네, 이 정도면 됐네요. 이제 저건 필요 없고요. 이렇게 접었죠? 그 다음에요, 이걸요, 약간 펴면요, 약간만 펴야 돼요. 한 이 정도만. 그럼요, 이렇게 세모가 생겨요. 그걸 누르면 이렇게 해요.
됐어요.
죄송합니다. 제 정신이 좀 많이. 죄송합니다. 이걸요, 그 다음에요, 이만큼, 여기 이만큼의 반을 접습니다. 여기 이 선이 이 중간선에 닿도록 이만큼만. 그리고 이건요, 이걸요, 이 선이 또 이 선과 만나도록 한 번 더 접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돼요. 이 선도 똑같이 합니다. 이렇게 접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잡으면요, 이렇게 되죠. 네, 결국 필요하네요. 갔다 왔어요. 네, 여기에서요. 이거 어떻게 했더라. 아, 한 번 더 접어야 돼요. 헐. 한 번 더 접어가지고요. 억지로 이렇게 하면요. 억지로 한 번 더 접어가지고 땅에 붙이면요, 이렇게 되거든요. 헐, 여기도 똑같이 해요.
여기도 똑같이 같았어야 돼.
그럼 이렇게 생기죠? 그런데요, 약간 이거랑 다르지 않아요? 뭔가 다른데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이걸요, 뒤집어서요, 한 이 정도 굵기 정도만 접고, 여기다 한
되는데요.
이 정도 굵기 정도 접으면요,
그래서 이렇게 돼요?
이 정도 될 것 같은데? 이 정도 되고요. 그리고 넌 이제 진짜로 필요 없다. 이제요, 이렇게 했는데요. 뒤집으면요, 이렇게 응? 안 이상하네요? 어쨌든요. 우선 이렇게 꾹꾹 눌러 접어주세요. 그리고요, 이걸요, 여기에 세모로 접어주세요. 세모, 세모. 세모 됐어요. 여기도 세모로. 세모 됐고요. 여기도 세모로. 세모. 여기도 세모로.
나는 필요 없어.
아, 꼬물아 발음 치워. 아니, 잠깐만요. 제 동생이 방해됐네요. 그리고 뒤집으면요, 이렇게 유튜브가 됩니다. 빨리 여기. 네, 유튜브가 잘 됐어요. 잘 따라하신 분은요, 좋아요, 구독, 아까처럼 구독 꾹, 구독 꾹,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